수미온이랑 그 연기에서 양이온이 결합을 해서 생성이 된 물질을 얘기. 음. 그래서 예를 들면 음, H. 수용에게 HCL을 넣는 건데, 음. 그러면, 일단, 구경꾼 이혼이 있는데, 걔네는 반응을 안 하고, 그냥 말 그대로 구경만 하는 애들인데, 아, 그래요? 여기서는 Na 플러스가 구경꾼 이온이고 네. 여기는 Cl 마이너스가 구경꾼 이온 안녕하세요. 건강하신 영수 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가드두달 만에 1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